예장합동 제102회 총회에서 개혁의 성과를 거둔 전계헌 총회장과 임원들이 화합과 순교신앙을 지표로 삼고 힘찬 출항을 알렸습니다. 28일 총회회관에서 진행된 전계헌 총회장 취임 예배는 시종 화합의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지난 몇 회기 동안 텅 빈 자리였던 증경총회장석이 가득 메워졌으며 해마다 200여 명에 불과했던 취임 감사 예배의 수도 이번에는 400여 명 이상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 대화합의 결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취임 예배 후에는 교단 화합의 걸림돌이었던 총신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로 총회장과 임원들이 총신대 양지 캠퍼스를 방문했습니다. 총회장과 임원들을 맞이한 신학대학원 한천설 원장은 1,400여 명의 원우들 중에서 15% 정도가 아직도 식권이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신대원 총동창회장 장대영 목사와 총동창회 임원들은 총회가 세례교인 헌금과 100만 기도원 운동 등을 활성화시켜서 총신 원우들에게 연 35억 정도의 전액 장학금을 지급한다면 교단의 미래가 든든해질 것이라고 환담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 총회장과 임원들은 신대원 캠퍼스의 주기철 기념실을 돌아보고 소래교회당에서는 무릎을 꿇고 둘러앉아 본회기 동안 개혁신학과 선교신앙을 유지 계승하도록 두 손을 잡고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이어 신대원 인근 양지 추계리에 위치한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관을 방문하고 순교자들의 숭고한 삶과 신앙을 기렸습니다. 이날 공식 일정에 앞서 가진 총신대 신대원 주기철 기념실, 소래교회당 및 순교자 기념관 등의 방문은 개혁과 화합의 지표로 출항한 제102회기 전계헌호가 전국 12,000여 교회와 380여만 성도들에게 큰 희망을 심어준 의미 있는 출범이었습니다. 크리스천 포커스 송삼용입니다.